아유, boy, come here, good boy. 잘 논다.
Good job.
Hey, friend, are you getting cold? No, not really. Still hot? Oh, yeah. Still hot? You're dying, man. It's cold. 미키마우스 사주시면 이거는 알 이십이 들어가는 거, 뭐 코다리가 regular입니다. 그리고 이 blue one 이쪽에 있는 이거를 먼저 거기 냉장고에 만들어주신 거기다가 꽂아서 딱 끼워. 그리고 이건 켜 있어야 돼. 그 다음 이걸 다 열어놔야 돼. 그리고 요것은 요것은 여기에 두 개 딱 꽂아주는 거야, 이렇게.
가운데 거?
어.
아,
그러고 나서 되면 이제 이거를 풀러요. 그럼 씩 하는데 그냥 안 들어가. 여기 요거를 또 돌려서 어? 어? 내 힘으로 안 되는 건가? <laughs> 어, 됐다. 네. 이렇게 풀어주면 돼, 이렇게. 그러면 픽 소리가 나.
어,
그래서 여기 남은 통을 다 써도 된대. 다 끝났을 때는 다시 아, 항상 어디 넣고
예, 이걸 눕혀.
음, 아.
다 끝났을 때는 이거를 꽉 잠그고, 그쵸? 먼저. 그러고 나서 다시 이 가운데 놈, 이, 여기에 냉장고에 그 컴프레서 옆에 연결된 거를 다시 풀러서 뗀다. 그리고 잘 접어둔다.
빨간 건 어디다 쓰는 거야?
빨간 거는 쓸데없어.
예,
<laughs> 몰라도 돼?
<laughs> 쓸데없어요.
아. 근데 왜 양 세트로 팔까?
아, 이거 히어로한테 쓴 거 아니에요?
예, 보통 에어컨은 다 할 수 있는데
예, 예, 예,
아,
포트가 없어요.
이런 거 사지 말고 싸구려 사래, 싸구려.
아, 요거는 냉장고고.
아주 싼 거.
아, 알았어.
예, 예, 싼, 싼 거 사도 상관없어요.
오케이. This way?
Oh, that way?
This way. 아, 뒤에.
어? 아, 이거는 뒤에, 뒤에 쫓아온 사람이 좋은 거야.
등판에, 등판에 물고기 안 내면, 어,
어? 이 티셔츠는 뒤, 뒤에서 오는 사람이 좋은 거야.
음, 음,
야, 뭐, 모터사이클 안에 왜 딱 세우느냐, 아직 안 길게. 아유. 응?
음. 좀 안으로 들여놓든가.
그러니까. 아, 아, 오케이.
Some lime.
야, 진짜. 싸다, 싸.
우린 이거 먹을 거잖아.
음, twenty-five pieces.
따라 보세요.
야, 진짜 사 진짜 잘, 잘 싼다.
Thank you.
모델로.
어,
으, 야, 둘이 먹는데 이렇게 진수성찬이 나오냐?
예쁘게 해줬네?
둘이 민망하게.
어, 그러니까 말이야. 되도록이면 등짝이 많이 나오게.
아, 이 티셔츠는 뒤에 쫓아오는 사람이, 뒤에 쫓아오는 사람이 fisherman이면 미친다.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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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앞면은 너무 간단하지 않냐? 아, 뒤에가.
응, 맞아. 어, 앞에 너무 심플.
이 새끼, 아니, 아니, 이놈 아직도 술 마시고 있네. 아.
응. 여긴 동네가 너무 이뻐요. 차 나온다.
어? 아이, 나오면 또.
응.
못 놀러 간 사람들.
이야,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지금 하늘 보고 있었어? 나는 지금 트래픽 찍는 줄 알았어.
예. 전체적으로 너무 예쁘지.
음, 그러니까 지금 못 놀러 간 사람들.
우리가 바쁜데 왔지. 어차피 소리는 안 들어갈 거거든요.
어, 그래? 편집하냐?
어, 욕해도, 욕해도 돼.
네.
마음, 마음껏 욕해도 돼.
이런 쌍! <laughs> 이런 쌍!
어. 야, 그래도 어떻게 양보를 하나 이러고 가냐, 이런 개새이들.
그러니까, 아유, 얘 적 같은 씨.
어?
독도야, 잠깐만 기다려. 엄마 배웅하고. 잠깐만, wait, 오케이? 이 아줌마, 그냥 갈라 그래, 내가. 내가 꼭 살 게 있는데. 어, 아이고, 어딜 그냥 가? <laughs> 야, 레오는, 야, 쉬했지? 레오 쉬했지? 응.
어, 내가 쉬었어. 아, 왜 이렇게 아이스박스가 많아, 집에.
야, 야, 독도랑 바쁜 사이에 싹 튈라 그랬지, 지금 너.
아.
응?
갔다 올게.
오케이. 프라이 치킨은 뭐 꼭 안 사도 되는데, 살 수 있으면 사고.
어. 왜 프라이치킨이 먹고 싶어?
어? 아니, 뭐, 내가 먹고 싶은 건 항상 똑같지, 뭐.
아니, 근데 저기 스테이크 먹을 거니까 사봤자 안 먹을 것 같아.
갈비. 응. 응. 그러니까, 응. 그래, 사지 마, 그러면. 옷이 쿨하다? 뭐냐, 이거?
어, 오늘 독립기념일 스타일.
어쩐지 좀 막, 이야. 별, 별이 많네, 그네. 어? 너 누구 만나러 가냐? <laughs> 어? 에이치마트 간다 그러더니.
아, 자꾸 쫓아다녀.
아, 재밌다, 야, 나도. 야, 너도 좀 찍혀봐, 이렇게 맨날. 어? 얼마나 민망한지 아냐? 이거 봐, 이거 봐. 너 죄졌냐?
어, 이렇게 가려야 돼.
<laughs> 손 조심해, 손 좀. 갔다 와, 그러면. 야, 이거 전화기 네 거냐? 아, 내 거다, 이거는.
아니, 필요 없어.
어.
음. 이거 어떡하지? 이거? 어, 이거 자리 없을지 모르겠네.
너도 먹고 살겠다고. 너무 가방을 왜 뒤지게 내 가방에다 코를 뒤집고 있어.
어?
내 가방에다 코를 집어넣어.
나 닮아서 그렇지 뭐.
어? 너 궁금해.
너무 싫었지? 진짜? 어? 독립기념일이라고 자기는 혼자, 어?
이거 독립기념일 전용 티셔츠.
또 우리 구독자 별님들을 입고 다니는 거 같네.
어?
어?
일 년에 몇 번 아니면, 어, 별, 별을 좋아합니다.
어? 별님들이 가득해요. 어. 아유. 지르! 해변으로 가요!
아, 이게 좀 고상하게 부를 수 없냐? <laughs>
또 찍고 있구나, 너 이거.
어.
에이씨, 말을 해야지, 항상.
자기야, 이거 좀 저기다, 거기, 나도 가게 가져가게.
알았어. 알았어.
어? 가게 가져가게.
알았어.
이게 하나 주면 이 미국 애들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았어, 알았어.
어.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이, 이건 아니야, 이거는.
해변으로 가요. 됐어?
이거.
마음에 들어?
음.
내가 얘기를 해.
여우야! 하지 마. 해변으로 가, 여우야.
야, 내가, 내가 그냥 장난을 하는 거지, 옛날에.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알았어. 카메라 켜놓으면 그렇게 안 하는 거지?
그럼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이렇게 하는 거야. 어? 좋아? 마음에 들어? 그것도 아니지?
딱 좋아.
더 순하게?
아, 됐어.
나 대충 해도 돼?
응, 응.
어? 상관없어?
이렇게 하세요. 어, 더워. 오늘 더운 거, 오늘 더운 거. 좀 살 많이 나오지?
어. 그래도 뭐, 이 정도면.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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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 너도 그러네?
응.
어.
이렇게? 이렇게.
응. 아니, 내가 이걸, 이걸 지금 내가, 이걸 봤더니 이거 봐봐.
응. 어, 캥거루.
캥거루, 캥거루. 독도 캥거루. 예.
이제 안 하잖아. 어, 캥거루가, 까, 까만 캥거루네.
<laughs> 캥거루. 캥거루. 장난감인 줄 아나 봐. 레오도 이거, 아까 이걸 보더니 환장을 하는 거야.
야, 너무 저 지금, 어, 복싱 글러브 이렇게.
<laughs> 근데 내가 원본을 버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그 투 테라바이트 유에스비가 거의 꽉 차가거든?
응. 어. 타야지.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 늙어서 저것만 봐도 진짜 영화 한 편이 나올 거야, 그죠?
어. 영화 한 편이 뭐야?
어, 영화 다섯 편 나와.
영화 몇 편 나오겠다.
아니, 김을 이렇게 많이 사놨구나. 아유, 내 진짜 이렇게 김을 많이 갈 때마다 사가지고 이 재료가 막, 아우. 김 이렇게 많이 계속 샀어. 아유, 이렇게 바보야. 그냥 김, 김 여기서부터 먹어야 돼?
바보만 되면 뭐 말이야.
여기서부터?
어, 그래.
여기요?
어, 이렇게.
왼쪽부터 먹어야 돼, 김.
어.
아, 뭐, 뭐야?
야, 잘 들었냐? <laughs> 이거 자꾸 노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독도야, 잘 들었냐? 엄마가 뭐라 그랬어, 지금? 어? Mama said! 왼쪽부터 먹어!
아니, 아이 fresh like.
그랬나? 이거 왼쪽부터 먹으랬나?
아이, 여기부터 먹으라고.
응. 그러니까 왼쪽부터.
무슨 화를 내고 그러세요.
짜증나, 씨. 김을 이렇게 많이 샀어.
김밥도 해 먹고 뭐 김말이 돼.
어?
<laughs> 야, 야, 너만 몰래 카메라 하냐? <laughs> 아, 재밌다 이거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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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네 엄마 뭐하냐?
아이씨.
어,
사다리가 자빠지게 딱 찍네. 이놈의 선인장 때문에.
어, 내가 해줄까?
안 된다, 나 키도 안 돼.
아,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너무 자기가
이거 이거 하는 거야, 나.
이거 안 눌리면 나도 그냥 아무것도 안 해. 아무것도 안 해.
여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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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왜.
야,
어디 봄새, 어디 봄새. 아, 야, 야, 오, 이빨, 딱.
어, 어머,
일본 대치가 박았어, 이빨에다가.
어, 망치를.
어, 딱 해갖고.
예시야, 야, 망치 먹다 이빨 빠질라, 임마. 귀엽지?
음, 귀엽네, 생각보다.
어,
또, 또 하나는 여기다가, 이거는,
됐어. 응, 어,
이거 원하는 게 이거냐?
어.
어? 왜? 마음에 안 들어?
그런가? 그 다음에.
Hey, Jamie. Happy fourth. Hey, guys. Happy fourth.
Happy Fourth!
어때입니까?
나, 멋집니다. 뚝뚝, 뚝뚝. <laughs>
맛있어.
뭔지 알아? 수영장 안 와봐?
어이구, 어이구.
수영장.
이것도 무거워?
야.
오! 오! 야, 진짜 했네.
어? 꽁꽁 만들어 눈이 안 보여서 어떡하나.
야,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어? 야, 잘 설치했지? 야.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
어? 계속 찍고 있었네. 어. 잠깐만. 네. 네. Good boy, good boy. Come here. Good boy, come here. Good boy. Good boy. 오, good boy 점프했어요. Good boy 점프했어요. 들어와. 들어와.
<laughs>
아유, 어우. 야, 모기가 얄밉게 막 손가락, 손가락 살이 막.
엄청 물어. 뭐 손가락 마디 막 이런 데 물어. 어, 그러니까 말이야.
어우, 진짜 열받고, 독립기념일 날.
어,
Happy four. 아, 이게 또 불 켜야 되는구나.
응.
어우, 간지러워. 그, 이게 살,
식초, 식초.
어우, 식초, 식초 끓이면 중국집 먹고, 먹고 싶어.
아, 이것도 식초 뿌리면 좀 순간적으로 덜 가렵잖아.
어, 간지러워, 어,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간지러워. 야, 물에서 먹는다, 야. 물에 들어가서.
음, 그러게 말이야.
Oh my God.
수영장에서 밥 먹어. 상전도 이런 상전이 없지. 근데 얘는 먹여줘야 먹잖아. 희한해.
우리가 먹여줘서 그런다.
그러게 말이야. <laughs> 맨날 먹여줘 지금 버릇이 더럽게 들었어.
야, 우리가 먹여줘서.
어?
아, 야, 저, 아, 흙이다. 아이.
아니야, 아니야. 이파리 같은 건. 버, 날라갔어.
이게, 음. 좋았어, 빨리 해야 잘 논다. 고추가 너무 많았어. 어우.
저 새끼 꼭 그러더라.
아우, 고추가 그냥 질이 나왔어, 이거 뭐.
아씨, 욕해서 안 돼, 씨.
지렁이 같은 게.
그러니까, 아까도 그래갖고 내가 한 대 때려줬는데.
아우, 징그러워.
왜 저래, 저거. 늙어가면서.
이게 고추가 서 있어.
음.
자, 이제 밑간 제시입니다. 아이고, 맛있겠다. 자, 그릴로 이동. 갑자기 비가 연락이 또 오냐. 아이, 참, 스타일이 이게 오늘. 그래도 뭐, 비가 온들 고기가 아니고, 아, 침 나온다. 음, 죽이는구나. 음, 이야, 아, 스토니 리버가 안 부럽다.
날씨가 왜 이래, 갑자기. 어메, 비 온다.
아깝구나.
어, 날씨가 갑자기 왜 이래? 어?
비 와도, 어, 너도 찍냐?
어, 어.
아이, 뭐?
야, 맛있겠다.
어,
아니, 화창하던 날씨 갑자기 왜 이래?
어?
어?
몰라.
이야, 맛있겠다. 고기는 맛있겠다.
날씨에 물어봐.
고기는 맛있겠다. 수영장 놀이하다가 날 샜네, 갑자기.
그러니까, 큰일 날 뻔했어. 불단했어.
어, 어.
비 맞으면서 열심히 굽고 계시는군요.
어.
등이 다 젖었다.
아, 비가, 비 온다고 하면 고기 안 오지?
그러니까. 어, 진짜 비 많이 오네.
음, 맛있겠다. 야, 먹다 기절할 수도 있어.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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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그러게, 기절을 각오하겠습니다. 어우. 어휴, 비 이렇게 많이 와? 아, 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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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지나가는 비가 아니었어.
예.
어?
야, 희생정신으로 고기 구워야 되네? 비 맞으면서.
나도 배고파.
그러니까.
야.
아니, 바베큐 하는 집은 다 망했겠다, 오늘. 어?
아니, 애들 진짜 배우고 이렇게.
그러니까.
연기 나는 집이 아무도 없어.
어저께 폭죽 터뜨리고 난리 나더니, 이제 포기했나봐. 이호주 비 좀 봐. 와, 어, 어머머머머머머머머, 어머머머,
오, 야. 오, 어머야. 어머야. 우리도 끝났어. 아이씨.
어머머머,
야.
어, 이거 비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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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박이야? 어? 어?
이것도 그럴 건데, 너.
비야, 우박이야? 이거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야, 안 되겠다. 이렇게 잘 익은 것 같아.
어, 오케이.
Everything medium rare.
우와, 비 진짜 많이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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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맛있겠어. 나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야, 빗방울이 엄청 두껍네.
뭔가.
이게 웬일이에요? <laughs> 나, 이거 안 열려? 나 일로 들어갈게. 일로 들어갈게. 와. 다 젖었어, 다 젖었어.
또 만났네, 또 만나.
다. 다 젖었어, 다 젖었어. 야, 고기 냄새 끝내준다.
가만히 있어봐, 야. 응?
어?
아유. 오! 오, 마이 갓. 불 꺼야 돼, 불 꺼야 돼, 지금. 지금 꺼야 돼, 지금. 이따 먹고.
어, 얼른 끄고 와.
응.
큰일 나겠다. 넌 내려가.
야, 시간 딱 맞춰서 힘들 때 그냥, 어? 수영장 치고 있고. 사람은 부지런해야 돼야. 응. 얘기하고, 얘기하고.
어휴, 저, 그, 비가 지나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뭐. 미친 듯이 오고 난리야. 어. 일단 술 마신 분 맥주 한 잔 마시고.
고기 어떤 게 맛있을까요? 구운 게 맛있겠다. 이거 요거도?
응?
응, 응.
이거 적당히. 어우, 침 나와.
진짜 크다. 어?
엄청 비싸네. 음. 아,
자, 수고하신 분께 Happy Fourth, Happy Independence, Inde, Indepen, Independence Day, Independence Day, Happy Fourth.
인디애나 존스. 아, Happy Fourth. 어. 어디 한번 잘라보면서.
어, 진짜 고기를 잘 구워. 우와, 맛있겠다. 응? 마블이야, 마블. 이거 가까이서 근접해야 돼.
갔다 가, 갔다 와. 이거 게을러서 그렇지.
이제 묻히면 되지. 그런 데가.
음.
오.
음.
음.
음. 음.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예요.